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연중 제육 주일 미사입니다. 일어서십니다. 하느님, 이 몸 보호할 반석 되시고 저를 구원할 성체 되소서. 당신은 저의 바위, 저희 성체이시니 당신 이름 위하여 저를 이끌어 주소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안녕하셨습니까?
하세요.
설 연휴 건강하게 잘 보내셨습니까?
네.
그래요. 또 설 연휴의 마지막 날 오늘 주일날 또 이렇게 귀한 시간을 내셔서 성당에 오셨습니다. 잘 오셨고요. 또 편안한 마음으로 미사 봉헌하면서 함께 기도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형제 자매 여러분, 구원의 신배를 합당하게 거행하기 위하여 먼저 우리 자신을 잠시 반성합시다. 전능하신 하느님과 형제들에게 고백하오니 생각과 말과 행위로 죄를 많이 지었으며 자주 의무를 소홀히 하였나이다. 제 탓이요, 제 탓이요, 저의 개인 탓이옵니다. 그러므로 간절히 바라오니 평생 동정이신 성모 마리아와 모든 천사와 성인과 형제들은 저를 위하여 하느님께 빌어주소서. 전능하신 하느님, 여기 있는 저희들 모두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죄를 용서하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소서. 아멘. 하늘 높은 데서는 하느님께 영광.
함께 마음을 모아 기도합시다. 하느님, 바르고 진실한 마음 안에 머무르시겠다고 하셨으니 저희에게 풍성한 은총을 베풀어 주시어 저희가 하느님의 마땅한 거처가 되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아멘.
앉으십니다. 지금부터 말씀 전례가 시작됩니다. 오늘 제일 독서는 레위기 십삼 장 일 절에서 이 절, 사십사 절에서 사십육 절까지 봉독됩니다.
사제는 그를 부정한 이로 선언해야 한다. 악성 피부병에 걸린 병자는 옷을 찢어 입고 머리를 푼다.
그리고 콧수염을 가리고 부정한 사람이요, 부정한 사람이요 하고 외친다. 병이 남아있는 한 그는 부정하다. 그는 부정한 사람이므로 진영 밖에 자리를 잡고 혼자 살아야 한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당신은 저의 피신처 구원의 환호로 저를 감싸시나이다.
당신은 저의 피신처 구원의 환호로 저를 감싸시나이다.
행복하여라. 죄를 용서받고 잘못을 씻으니 행복하여라. 주님이 허물을 헤아리지 않으시고 그 영에 거짓이 없는 사람.
당신은 저의 피신처 구원의 환호로 저를 감싸시나이다.
제 잘못을 당신께 아뢰며 제 허물을 감추지 않았나이다. 주님께 저의 죄를 고백하나이다. 당신은 제 허물과 잘못을 용서하셨나이다.
당신은 저의 피신처 구원의 환호로 저를 감싸시나이다.
의인들아, 주님 안에서 기뻐하고 즐거워하여라. 마음 바른 이들아, 모두 환호하여라.
당신은 저의 피신처 구원의 환호로 저를 감싸시나이다.
오늘 제이독서는 고린도 일서 십 장 삼십일 절에서 십일 장 일 절까지 봉독됩니다.
형제 여러분, 여러분은 먹든지 마시든지 그리고 무슨 일을 하든지 모든 것을 하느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십시오. 유다인에게도 그리스도인에게도 하느님의 교회에도 방해를 놓는 자가 되지 마십시오. 무슨 일을 하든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려고 애쓰는 나처럼 하십시오. 나는 많은 사람이 구원을 받을 수 있도록 내가 아니라 그들에게 유익한 것을 찾습니다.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것처럼 여러분도 나를 본받는 사람이 되십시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모두 일어서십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오늘 복음은 마르코 복음 일 장 사십 절에서 사십오 절까지 선포됩니다.
그때 어떤 나병 환자가 예수님께 와서 도움을 청하였다. 그가 무릎을 꿇고 이렇게 말하였다. 스승님께서는 하고자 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가엾은 마음이 드셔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말씀하셨다. 내가 하고자 하니 깨끗하게 되어라. 그러자 바로 나병이 가시고 그가 깨끗하게 되었다. 예수님께서는 그를 곧 돌려보내시며 단단히 이르셨다. 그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누구에게든 아무 말도 하지 않도록 조심하여라. 다만 사제에게 가서 네 몸을 보이고 네가 깨끗해진 것과 관련하여 모세가 명령한 예물을 바쳐 그들에게 증거가 되게 하여라. 그러나 그는 떠나가서 이 이야기를 널리 알리고 퍼뜨리기 시작하였다. 그리하여 예수님께서는 더 이상 드러나게 고을로 들어가지 못하시고 바깥 외딴 곳에 머무르셨다. 그래도 사람들은 사방에서 그분께 모여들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어, 설, 보통 설 명절이라고 하면 오랜만에 먼 거리에 사는 친척들이 모여 함께 차례도 지내고 떡국도 먹고 그리고 집안 어른들께 세배도 하고 또 세배도 받고 덕담도 나누고 그런 복작거리는 분위기를 그리곤 합니다. 그런데 이번 설은 여느 때와 분위기가 많이 달랐지요. 특히 사회적 거리두기로 인해서 아예 고향 방문을 포기하는 분들도 많았을 것이고, 대신에 고향에 있는 가족이나 친지께, 어, 친지와 전화나 영상으로 인사를 나누는 일이 많았습니다.
또 티비를 보니까 세례, 아, 세배나 차례 역시 온라인으로 이루어졌다는 소식도 접할 수 있었습니다. 말이 무색할 정도로 코로나는 우리의 일상을 그리고 설 풍경을 많이 변화시킨 것 같아요. 시대를 구분하는 기준이 되어버리기도 한 나병을 어떤 질병이라기보다 어, 악성 피부병을 가리